자, 그 스승님한테 어 이제 무술을 배울 건데 일단 목도를 가져 가지로 가지고 오라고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목도를 사러 왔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에비스야. 위치는 자, 기억하실 거예요. 그 반지 사러 왔던, 왔던 데죠 처음에. 어 목도가 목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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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엽총도 있네. 골동품 총 요시유키 이름 없는 검. 자, 목도 여기 있죠. 자, 두 자루 살까? 혹시 모르니까 두 자루. 그리고 이제 가면 되죠. 거기 노, 노숙자들 있는 대로. 어, 택시 타고 가면 됩니다. 택시 타고. <clears throat> 아, 지도 여기입니다. 에비스야. 여기 여기가 이제 세레나고 여기입니다. 에비스야. 음, 바로 쭉 가면 되겠네. 자, 이 아래로 못 내려가나? 여기? 투에서 내려갈 수 있었나? 자, 여기로 가면 되죠. 공원 앞. <clears throat> 자, 갑시다. 자, 우리 스승님 어딨어? 스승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죠? 자, 목도 가져왔습니다. 애제자요. 다음 수련 목도 가져왔겠지? 가자, 가자. 목도 가져왔군. 좋아요. 자, 코마키리 참격술.
ん
맨손 싸운 유파가 아니었나?
さよ
유파 맨손 싸운 생각하나. 도구도 없이 이기는 거 중요하면 최강의 무기는 자신이 주먹이어야 한다는 그런 이유 아니야? 뻔하지 뻔한 대답하거든. 어떤 강자도 권총에 맞으면 저 세상으로 가는 법. 격투기 때 이거 배울 필요 없잖아. 그 또한 진리. 아, 최후의 무기.
검술을 알고 그리고 나서 최후의 무기인 자신의 육체를 단련해야만 하는 게야. 자, 말은 뻔질을 하네요. 네. 자, 갑시다. 코마키 수련. 자, 키류. 코마키류 참격수로 나를 배워보게나. 자, 검술의 형태입니다. 기존 칼이나 목도를 이용한 공격보다 위력이 강합니다. 자, 이십, 네모 또는 세모로 코마키에게 이십 번 목도 공격을 하십시오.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 끝. 자, 이제 된 겁니까? <laughs> 이제 된 겁니까? 자, 코마키류의 기초를, 어, 그래. 자, 그림이 필요해. 투기장의 경품인 아수라지도 일세.
ん
아수라지도?
いや。
그게 아닐세. 그건 아니지만, 아무튼 필요해. 투기장과 제휴를 하고 있어서 내가 아끼는 그림의 경품을 걸어. 아, 아무도 오지 않는.
そうじゃ。
접수대를 늘 지켜보는데 제자가 되려는 자들은 아무도 없지 뭔가. 귀중한 물건인데 말이야.
なんじゃと？
그럼 볼송사는 짓 할 수 없어.
ん
<laughs> 자존심은 있네요 또. 그 그림을 해서, 아, 그러니까 투기장 가라는 거구만 결국. 제자인 자네가 투기장에서 이름 떨치면 내 제자가 되기 원 사, 아, 아이고, <laughs> 그러니까 말이야. 자, 아수라 지도를 가지러 오도록 해. 어서 길거리 나 달려나고 오게나. <laughs> 자, 코마키 수를 받기 위한 조건은, 자, 능력 강화 용에 기재되어 있습니다. 틈틈이 확인해 보세요. 자, 아수라 지도를 받으려면은 투기장을 가야겠죠? 어디 보자. 자, 갑시다. 자, 자, 여기는 이제 못 들어가요, 어차피.
私と遊びましょうよ。
자, 여자들 놀자고 하는데 놀 수가 없는 이 슬픈 현실.
こっちも見て、会長さん。
자, 투기장 갑시다. 자, 이쪽이 아닌가, 투기장?
아, 여기구나. 자, 투견 접수대. 어, 뭐야 이거? 이종격 투기.
ああ。
아, 또 이 서브미션이 또, 대, 또 이어지네? 출전해보겠어? 너 유도 어디까지 먹히는지 말이다.
何？
자, 실제 유도 선수래요. 예. 모델링이. 당장 출전 등록을 하고 올게요. 설마 너랑 싸우는 거 아니겠지? 설마.
ん？
그러면은 키류랑 하겠지.
お？
누군데? 너. 그래.
何？
<laughs> 이렇게 될 줄 알았습니다. 왠지.
うん。ああ。
아, 그래요.
ああ。
자, 바로 가죠. 뭐 준비할 게 뭐 있겠습니까? 약도 있는데. 음, 그냥 가면 되지.
자, 마지막 했을 때처럼. 뭐야. 자, 이렇게 히트 게이지 채우고. 자, 이렇게 이걸로, 그렇죠. 반격기로 일어나. 네모, 네모, 세모. 야, 씨. 채우고, 채우고, 채우고. 자, 반격기. 자, 레드 히트. 그렇죠. 많이 다르죠. 레드 히트 꽉 채웠기 때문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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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심, 욕심. 자. 자, 밟아주고요. 이거지, 바로. 자, 이런 식으로 투기장 하면 되겠네. 당신이 한 수 위네요. 이제 돌아가려고? 제가 꼭 이길 겁니다. 그래. 자, 자극을 찾아서 제가 서브스를 완료했고요. 좋습니다. 자, 그럼 아수라 지하투 신, 아. 자, 많이 주네요. 경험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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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접수대 여기.
아, 여기 있네. 주, 지도. 자, 아수라지도, 묘지도, 사지도, 경우지도, 달마지도, 사신지도, 상지도, 호지도, 용지도 다, 다 있는 거야, 여기. 아, 보니까 이거 다, 다 얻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다 얻어야 그 코마키한테 다 기술 배울 수 있는 것 같은데. 자, 일단 갑시다. 자, 선수 정보를 확인한다. 자, 대회 출전. 새내기들이 모인 대회 참가. 와, 서른, 서른일곱 살이야? 용을 짊어진 남자. 절망의 사냥꾼. 스타일 싸움. <laughs> 자, 이게 시간 뭐 제한도 있는 건가? 자, 아, 실시간 퀘스트 이게 나온 거 확실히 좀. 자, 준결승. 콘도 아키라 스물네 살이네요. 경, 강년지르기 가라데 특히 기술. 어. 자, 일어나. 빨리 없애야 되는구나, 얘들을. 자, 삼 연승 해야죠. 결승. Exhibition T 결승. 누구지? 아, 얘 걔 같은데, 얘? 그 스토리에서 만났던 애. 자이언트 스윙. 좋습니다. 파이트.
자, 야! 야, 이거 새로 배웠던 기술인데? 어, 좋습니다. 아, 이렇게 뜨는구나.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러면은, 자, 오만에, 와, 이렇게 상금 돈까지 주는구나. 자, 그러면은, 어, 아수라지도 갖고 갈 수 있죠. 아수라지도. 그리고, 자, 더해. 더. 대회 출전. 왔으니까 또, 다양한 효과를 주-, 아, 참가 불가구나, 여기. 드링크가 무작위로 떨어지는 대회. 드링크의 힘으로 하위권 선수가 대전, 대역전승을 거두기로 함으로 인기가 있다. 어, 이런 게 있어? 자, 스크림 지피. 피투성이 늑대. 자, 복싱이고요. 특기가 피투성이 늑대네. 헤비급인가봐. 안되겠다. 얘, 그거, 이거 방역기로 해야겠네요. 아씨, 늦었네. 자, 러시 바꾸고. 자, 방어력 up. 와, 안 달아, 안 달아. 아니, 스윙 했잖아! 자, 방어력 up. 자, 히트액션 성공시켜라! 그렇지! 좋아요. 일어나.
내 거고요. 독, 아이씨, 독. 아, 다 끝나고 있어야 되는데. 무적. 자, 좋아요. 아, 무적이구나, 무적. 자, 이걸 잘 이용해야겠네요. 절망의 사냥꾼. 복싱이네, 얘도. 더티팡. 아, 더티팡, 어, 더티팡 기술 뭔지 알, 알 것 같은데? 역시. 이게 짱, 짱이네, 파괴자가. 자, 마지막 결승. 어디 보자. 누구야? 자, 얘도 싸움이네. 더블암 타이푼. 아, 무적이다. 자, 히트기지 하나 채웁시다, 그러면. 자, 무적 풀렸고요. 자, 방어력 up. 자, 이겼어. 자, 투기장 대전 상대 다섯 명의 승리. 자, 그 다음에 돈 받고요. 자, 한 번 더.
뭐야? 왜 이게 더 안되지? 아, 랭크가 F라서 그렇구나. 자, 일단 <clears throat> 코마키한테 갑시다. 어, 그 지도 더 없니? 어, 어디 보자. 이거 이거. 아, 포인트가 모자르네. 자, 일단 코마키한테 갑시다.
社長さん。お兄さん。
자, 지도 갖고 왔습니다.
お
그래.
ああ。おま。
자, 고장 시작하지. 반대 시, 뭐야? 어떤 시련을? 아, 제한시기, 제한시간 안에 이자들을 쓰러뜨려 보게나. 자, 제한시간 안에 전부 쓰러뜨리면 수련 끝이다. 아, 알겠습니다. 어, 스타일 안 바뀌네? 자, 뭐야, 뭐야. <laughs> 삼 분까지 필요 없잖아. <laughs> 어, 그래. 팔면치기를 전수주지. 어, 어디 보자. 아론 누르지 않으면 구사할 수 있다?
ん
이 기술은 뭐지? 음, 둘러싸인 쌓인 상황에서 수, 많은 수의 적을 해치우는 기술이 있어요.
ん
자, 한번 해보자. 뭐 어떻게 하는 건데?
ああ。
자, 연습해보게나.
자, 아론으로 뭐 하는 거야? 도지마의 용만 되는 거야? 뭐 어떻게 하는 건데? 아니 뭐 어떻게 하는 거야?
ん？
아니 잠깐만, 야, 뭐
ああ。
아니 잠 <laughs> 아니 야, 뭐 써보지 못했어. 자.